몽당연필의 회억. 박영원. 허기진 보릿고개 굽이마다 절룩절룩 침발러가며 마분지 위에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 꾹꾹 눌러 그려주다가 무시로 등뼈가 부러지고 가갸 거겨 구구단 익혀주려 살 도려내며 A, B, C, D, E 꼬불꼬불 낯선 고개 넘겨주다 쓰러져 골병도 많이 들었었지. 그러그러 만신창이로 뭉그러져 살아온 한평생. 지금은 비록 계륵보다 못한 천덕꾸러기 신세지만 버진 핀 얼굴에 콧물과 부스럼 덕지덕지 허기져 등 굽었던 갓난 극복의 추억들이 때때로 입신양명의 소식 전할 때마다 저녁 노을 속 몽당연필의 눈가엔 아롱아롱 미소가 벙근다.